반갑습니다. 2025년 7월 15일입니다. 자, 오늘은 행복방입니다. 이 행복방은 단타반이거든요. 자, 이 단타반인데 이 단타반에서 실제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, 딱 이 정도로 저희가 매일매일 단타를 칩니다. 그런데 이 단타를 어떻게 하냐면 보이스톡으로 합니다. 자, 보이스톡이 뭐냐면요, 지금 여러분들이 방송 듣듯이 실질적으로 제 목소리를 들어가면서 매수 매도를 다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저희 행복방에 들어오시면 delay 하나도 없이 제 목소리로 매수 매도가 실제로 가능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매도지 않습니까? 이 매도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보시면 뭐 처음에 CTK를 들어갔죠. CTK. 자, CTK 들어갔습니다. CTK 들어갔는데 실질적으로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이런 식으로 제가 매도 사인을 다 남겨드립니다. 1차, 2차. 그러면 우리 회원들은 이거 보고 그냥 매도를 걸어 놓으면 돼요. 너무너무 쉽다는 거예요. 예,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라인을 그어서 딱 알려드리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알려주는 그 가격에 매도를 갖다가 걸어 놓으시면 된다. 너무너무 편하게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또 두 번째는 뭘 했습니까? 동방을 했죠. 동방. 동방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1차, 2차 다 나눠드립니다. 그러면 나는 1차에 다 걸어도 되고, 아니면 1차의 절반, 뭐 2차의 절반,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뭐 마음대로 거시면 돼요. 그러면 이게 너무너무 쉬운 게 확실한 종목 한 개, 두 개만 딱 들어가면 되거든요. 뭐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. 오늘 동방 같은 경우에는 4,000원 넘어갔죠. 이런 식으로 실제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타반에 들어오시면 매일 제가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, 때로는 한 개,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. 이게 단타반이 정말 성적이 정말 좋습니다. 예, 정말 정말 좋다는 게 여러분들 이게 왜 좋냐? 이거는 아침에 저희가 실질적으로 단타를 칠 때 정말 강한 녀석들, 가는 녀석들만 딱 해드리거든요. 이거는 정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? 아무리 좋은 종목을 알려드려도요, 본인이 만약에 할 줄 모르면 이게 되지가 않습니다. 예, 되지가 않아요. 실제 단타반 성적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오늘도 보시면 뭐 CTK, 동방 여기 다 나와 있죠. 정말 성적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. 1차, 2차 매도 사인을 전부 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 보십시오. 전부 다 당일 매도입니다. 당일 매도. 정말 죽이지 않습니까? 이거 여러분들 제가 말로써 하기 때문에 따라 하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같이 함께 하실 분들, 나 도무지 수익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단타반을 꼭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. 매수 매도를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. 그때 들어가서 그냥 제가 걸어 놓으라는 가격에 걸어 놓으시면 돼요. 예, 걸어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오늘은 전부 다 또 다 대박이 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립니다. 단타반은요, 보이스톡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010-5757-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010-5757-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